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현역가왕 갈라쇼 다들 재밌게 보셨어요? 이 가수들이 나와서 무대에서는 차마 떨려서 보이지 못했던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진해성 씨하고 박서진 씨도 이런 케미를 보여주고요. 정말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이런 모습들도 많이 보였고요. 자, 지금 이 두 사람 관계가 여러분 사실 1등, 2등 발표됐을 때도 여기 써있는 것처럼 얼싸안고 절친한 사이입니다. 자, 그래서 현역가왕 갈라쇼를 통해서 이 두 사람의 듀엣 무대를 다시 한번 보고 싶다라는 많은 팬분들의 요청에 따라서 이 같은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옷도 맞춰 입었죠. 아주 귀염귀염한 모습입니다. 이 두 사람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냐면 관객들 사이를 누비며 아이 컨택을 하고 봄바람처럼 살랑거리는 꺾기와 간드러지는 가창으로 자동 미소를 유발했다. 자, 그리고 진해성 씨 외조모상 당했잖아요. 결승 2라운드 앞서서. 자, 그래서 준우승 영광을 외할머니께 돌리겠다라고 했는데 생방송 바로 다음날 외조모가 계시는 납골당을 방문하고요. 유골함 앞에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기쁨을 나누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성공한 거 아닙니까? 진해성 씨의 육성도 나왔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본선 2차전에서 한 팀이었던 강문경, 신유, 환희 이 세 사람이 갈라쇼에서는 이 삼각관계를 유발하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강문경과 신유는 아주 인꼬부부같이 모습을 드러냈고 신유가 리드하고 이 강문경 씨가 애처가 빙의했고요. 이 간드러짐과 수줍은 어깨기댐 이런 걸로 또 분위기를 열광케 했습니다. 또 환희하고 신유도 특유의 이 감성 보이스 그리고 치명적인 박력미를 더해서 열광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김준수 씨, 김수찬, 박서진, 최수호 씨도 영보이 팀을 결성했습니다. 자, 그래서 화끈한 무대 선보였고요. 자, 지금요, 이 가수들은 현역가왕 2에 나왔던 가수들은 축제 분위기입니다. 어쨌거나 이 경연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지치고 긴장되고 이루 말할 수 없죠. 이 결과가 나올 때마다 이 가수들의 중압감은 굉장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경연이 끝났고 마음을 내려놓고 탑7과 그 다음 한일가왕전을 준비를 하는 그런 단계죠. 이 가수들은 이러한 분위기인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 가수들끼리는 이렇게 서로가 친하고 그리고 호흡을 맞춰가면서 연습도 하고 방송을 하고 있는데 현역가왕 2는요. 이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미 끝난 건데 게시판이 엉망이다. 이런 게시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top 7에 들어간 가수들, 그리고 top 7에 들어가지 못한 가수들, 1, 2, 3위에 대한 이야기들 등등등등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게시판이 엉망진창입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이 끝났는데 이렇게까지 오랜 동안 진앙이 남아있는 건 처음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글을 하나 읽어봤습니다. 현역가왕 제작진에게 제안 하나 하겠다라는 글인데, 현가 여자, 현가2 남자, 이제 한 바퀴 돌았다. 앞으로 노래 경연을 한다면은 지금껏 없는 신박한 프로그램을 만들어주길 바란다. 현가 3, 현가 4는 제2의 미스 미스터 트롯 꼴이 난다라고 본다. 미스 미스터가 망한 이유는 그나물의 그 밥, 현저히 떨어지는 인재 부족 때문이다. 지금 현재 얼마나 가수가 남아있겠느냐. 결국 이 마이너들만 나오게 되어 있다. 그러니까 좀 이제 인재들이 고갈된 게 아니냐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좀 다른 포맷으로 신박한 프로그램 만들어 달라라고 했는데, 이번에 그래서 현역가왕2에서 좀 다른 경연 방식을 갖고 왔는데 그거 가지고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도 문제, 저렇게 해도 문제, 제작진도 골치가 아플 겁니다. 지금 1등한 가수도 속상하고요. 2등한 가수도 속상하고 3, 4, 5, 6, 7, 8, 9, 10까지 속상하지 않은 팬덤이 없습니다. 현역가왕 출연해서 다 속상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1등은 1등 나름대로 속상합니다. 자, 박서진 씨가 많은 팬덤과 많은 지지율을 받고 1등을 했는데 뭐가 문제냐? 아니, 인기가 많은 것도 문제냐? 그만큼 잘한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나머지 가수들도 왜 연예인 마스터들의 평점이 낮느냐? 등등등등 사연 없는 팬덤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이 팬이 현역가왕 제작진에게 제안한 것처럼 가장 이 프로그램을 완성도 있게 만들어야 되는 게 누구입니까? 바로 제작진이죠. 문제가 없게끔 만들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현역가왕 제작진에서 실수 아닌 실수, 그리고 분란 아니면 분란을 좀 만드는 게 사실이지만 어쨌든 결과에 승복해야 되고, 이 박서진 씨의 팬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무엇이 속상한지. 자, 국민투표, 실시간 문자투표, 음원 부정한다는 게 이유가 되겠느냐. 노래도 잘하고 인성도 착한 박서진을 국민들이 인정한 거다. 국민들이 박서진을 선택한 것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박서진 씨 팬들도요, 1등 했는데, 자, 왜 이렇게 뒷말이 많은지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사실 어느 오디션이든지 연예인 마스터보다도 이 국민투표 실시간 문자투표의 배점이 가장 높은 게 사실이죠. 이것이 가장 객관적인 지표로 지금 오디션에서 가장 많은 배점을 주고 있는데 이걸 부정하면 안 되는 거다. 이런 식으로 박서진 씨의 팬들은 또 이런 속상한 마음이 있습니다. 어쨌거나 앞으로 현역가왕 하지 말아라. 그리고 박서진 씨의 명예를 지켜달라. 그리고 허위사실 유포를 하는 사람도 있다. 명예훼손이다. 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많은 팬분들 경연 끝났고요. 이제 축제를 즐기면 됩니다. 자, 승복하는 것도 그리고 인정하는 것도 정말 내 가수를 사랑한다면, 내 가수가 잘 되길 바란다면 팬분들끼리, 팬덤끼리 싸우는 일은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가수들이 마음이 좋지가 않아요. 팬덤끼리 싸우면. 이 가수들끼리는 또 얼마나 친합니까? 또 앞으로도 계속 프로그램에서 얼굴을 봐야 되는데 팬덤 간 싸우잖아요. 그러면 가수들끼리도 얼굴 붉혀지고 머쓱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무대 위에서 제대로 된 기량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다른 오디션이나 다른 프로그램에서 내 가수가 조금 더 매력적인 모습 그리고 좋은 모습들을 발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정말 팬덤이 해야 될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심상치가 않아서 지금 현역가왕 탑7 콘서트 티켓 예매 일정이 오픈이 됐어요. 자, 언제냐면요. 크레디아 스튜디오가 이달 초 티켓을 오픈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죠? 지금이 3월 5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곧 티켓을 오픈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우려스러운 일이 뭐냐면 티켓 예매율이 불타는 트롯맨도 저조했습니다. 그런데 현역가왕2 같은 경우에는 나는 콘서트 가서 보지 않겠다라는 이 화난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불매운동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작진에서는 바짝 긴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가 혹여나 흥행 실패로 끝날까 불안해 하고 있고요. 사실 이 크레디아 스튜디오도 이 콘서트 문제로 소송을 벌이고 있잖아요. 이 안에서도 내부에서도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외부적으로 이 팬들께서 이 불매운동 하겠다라고 할 경우에는 또 마지막 이 전국 투어 콘서트가 정말 가장 큰 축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찬물을 끼얹는다. 이것도 과연 좋은 일인가? 내 가수가 출연해요. 내 가수가 무대 위에 서는데 팬덤이 안 보이면 여러분 가수가 기운이 빠지겠죠. 자, 아무리 화가 나셔도 이 전국 투어 콘서트 예매하셔서 가서 보시고요. 자, 이제 좀 잡음이 좀 줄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지금 축제만 즐기면 되고 또 현역가왕 지금 2가 결론이 났잖아요. 한일 가왕전도 남아있고 투어 콘서트도 남아있기 때문에 팬분들 좀 속상하신 마음을 좀 가다듬고 이 가수들처럼 같이 이렇게 흥겹게 이 무대를 즐겨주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예, 팬덤 간의 다툼은 이제 없었으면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지금까지 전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